안녕하세요, 노루점핑입니다. 네, 오늘 2025년 6월 8일이거든요. 오늘의 챌린지 해볼까요? 네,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, 이렇게 생긴 나라고 요거 보면은 뭐라고 적혀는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전체적 분위기 뭐 중남미죠? 그리고 사실 나라 자체는 확실치 않은데 뭐 멕시코 정도 생각이 나긴 하거든요. 음, 더 앞으로. 네, 짧은 번호판 있는 거로 봐서 중앙 아메리카 그 중에서도 멕시코? 음, 젠4 카메라죠. 이게 사실 정보가 막 그렇게 많진 않네요. 네, 일단 더 앞으로 가야지 뭔가 나올 것 같고 되게 해안가 쪽 분위기의 그런 도시이긴 하네요. 롬바르도에서 산타페까지 간다. 아직 이렇다 할 정보는 찾지는 못했지만 네, 좀 더 앞으로 가볼게요. 음, 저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네, 일단 스몰캠이 아니니까 푸에르토리코는 아니고요. 아까 저기 뭔가 차가 있었는데 칸쿤이네요. 결국 마지막에 칸쿤을 찾았고 지금 월마트가 있고 이렇게 가는 길에 월마트. 이 월마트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지금 생긴 게 다르니까. 그죠? 여기도 월마트가 있으려나요? 딱 요 각도가 말이 되는데 여기 딱 월마트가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쉽네요. 어, 여기도 월마트는 없고. 자, 월마트야 빨리 나와라. 왜 안 나오니? 뭐 요런 데로 한번 찍어볼까요? 저희가 어느 월마트에 있던 거죠? 자, 보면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쪽에 월마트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아까 아, 여기 있네요. 아, 요렇게 가던 거였구나. 요렇게 가서 일로 간 여기까지 왔었는데 라리오하 길이 여기 있네요. 네, 뭐 좋습니다. 칸쿤은 찾았으니 그걸로 된 거죠. 다음 흰차고 이런 분위기 있고 전체적인 생각은 아, 남미 흰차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닐 수도 있고요. 뭐 페루 북쪽 같기도 하고 일단 좀 더 봐야지 알겠습니다. 첫 생각이 약간 이런 쪽이고요. 젠 3로 돌아왔네요. 페루 SAC 드래곤 오일 어쩌고 돼 있고 에노사? 에노사가 도시 이름은 아니겠죠? 저기도 아무것도 없고 디스트리토 데 엘 알토라고 돼 있네요. 엘 알토? 그 엘 알토는 아닐 거고요. 일단 지금 페루에 있으니까 페루에서 찾아야겠죠? 네, 여전히 생각은 약간 북쪽에 있긴 한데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뭔가 있긴 하네요. 아, 네, 엘 알토란 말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엘 알토가 어디 있는지가 문제죠. 사실. 음, 요 분위기로 요쪽이 첫 생각이긴 한데 이 아래쪽도 한번 찾고 싶긴 하거든요. 둘러보고 싶긴 한데 음, 일단 북쪽에서 먼저 한번 찾아볼까요? 엘 알토라는 그 도시를 이렇게 와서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있네요. 다행히 잘 찾았고, 아까 뭐 요런 데서 온 건가요, 그러면? 음, 뭐야, 실수로 shift를 눌러버렸는데. 실수로 shift를 눌러버리긴 했는데 이쪽 길 어딘가를 찾고 있었지만, 네, 여기를 갔고, 뭐 다행히 가깝긴 했는데 좀, 네, 실수로 너무 빨리 눌러버렸네요. 이걸 이미 마커를 찍어가지고. 그래도 네, 간만으로 저렇게 도로 맞춘 거는 나이스다라는 거 가지고 갈 수 있겠고요. 다음 첫 생각은 캐나다인데 캐나다 어딜지, 음, 서스캐천 뭐 이런 데도 될 법한데요. 아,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? 일로 가면 약간 돌아가는 느낌인데 다시 원래 왔던 대로요. 그쵸? 단 철길이 저희랑 같은 방향으로, 그러니까 북서쪽 가는 방향으로 나 있는 것 같고요. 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음, 캐나다 어디인지는 안 나와 있고, 저것도 정보는 없고요. Village of Elbow? 자, 엘보? 엘보가 어딨죠? 어, 찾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, 지금? 저렇게 돼 있네요. 여기 있네요. 여기. 저 요 물가 모양을 찾고 있었거든요. 오, 다행이고. 그러면 Village of Elbow에서 아까 요거 따라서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. 음, 여기 어딘가 있는 것 같거든요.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거일 수도 있겠는데, 어, 저 앞쪽에서 끝나고 곁가지 길이 저 앞에 하나 있는 것 같긴 한데, 하나, 두 개. 그리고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요? 네, 좋습니다. 5천 맞았고. 근데 읽어주는 걸 계속 깜빡깜빡하네요. 저 그 깨알 같은 정보들 지오게서 측에서 마련해준 그 읽는 것도 좀 재미질 텐데 자꾸 까먹고 있고, 길을 제가 잘못 든 것 같은데 일단 쪽으로 좀 가보면 시작지점에서 북쪽으로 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 번 중간에 꼬이긴 했지만 어, 원위치로 돌아왔나요 이거? 아까 어떤 데 같기도 한데 여기는 아니고요. 생트 안토안이라는 곳이고 여기 큰 길. 음, 옥시타니라고 돼 있는데 옥시탄 리전에서 그러면 그 남부죠. 음, 이거랑 그냥 요 정보만 좀 조합을 해보아야 될까요? D104. 어, 오반가? D104. 네, 너무 바늘 찾기인 것 같거든요. D102는 여기 있고 리무라는 도시가 있네, 지금 보니까. 여기 있네. 그러면 D104 여기 있네요. 여기인가요, 그러면?
서쪽에서 오긴 했는데 그럼 뭐 이런 데 있었던 건지 모르겠네요. 저 아래쪽에 있었군요. 네. 그래도 마지막에 리무란 도시는 찾았는데 아까 그러면은 대략 이렇게 가가지고 어, 여기까지 온 건가요, 저희가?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왔네. 여기서 이렇게 돌고 돌고 해가지고 겨우 빠져나와서 갔던 것 같은데 그 세메테리 그건 여기 있었나 보네요. 음, 시메테흐라고 돼 있던 그 공동묘지요. 네, 다음은 케냐인 것 같고요. 마지막 라운드 키수무라고 위에 적혀있죠. 여기고 키부예. 이 키수무가 도시일지 아니면은 그냥 키수무 그 카운티 여기 있는 곳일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키부예라고 적혀있긴 한데 일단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키부예는 당장 봤을 때는 보이진 않고요. 되게 바쁜 도시 중앙 쪽 같은데 마을 중앙. 음, 그냥 키수무네요. 네, 그냥 키수무고 그러니까 키부예는 그러면 어떻게 찾아줘야 되죠? 네, 이런 데 보다 보면은 가끔 그 지역 이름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. 멀리서 보면은 따로 표기가 안 돼 있는 게 가끔 저렇게 나오더라고요. 음, 자, 여기는 잘 모르겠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잠깐만, 물가가 바로 있네요.
그럼 바로 여기 있는 건가요, 진짜? 아예 그냥 바로 앞인데. 그렇겠죠? 꽤 긴 직선 도로인데. 에? 여기에서 시작했나 그럼? 말이 되는 게 안 보이네요. 일단 저 아래일 수도 있고요. 음, 네. 훨씬 아래였네요. 네. 아, 제가 아래쪽으로 먼저 왔으면은 더 빨리 찾을 수 있었을 텐데. 또 저거 안 읽었네요. 저는 24,970점 맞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